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오늘도 일본어 독학을 해나가기 위해서 거기에 쓰일 말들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음, Conversation 여기 들어가 있는데 이거 아니죠. 참. Sentences for the video라고 해서 열 개밖에 없거든요. 지금 여기에 있는 거는 문제가 안 되는데 여기에 있는 게 엄청 힘들어요. 여기 오늘 들어간 것만 해서 날짜별로 쭉 보면은 오, 요게 오늘 들어간 거거든요. 이만큼 막 이번 달에 돈가스 전문점에 가기로 했어요. 이건 쉽죠. 전문점 단어만 알면 되니까. 근데 막 긴 것들 이것도 쉬울 것 같은데 음, 어려울 게 있나? 이것도 학습을 많이 해야 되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아무튼 여기에 지금 내일이 아니라 이따가 할 거에 열 개 얘가 잡혀 있는 건데 어후, 공포스럽네요. 일단 이거 먼저 하겠습니다. 열 개짜리인데
しっかり区別しなければいけません。
しっかり区別しなければいけません. 어, 잘 구분하지 않으면 안 돼요. 잘 구분해야 해요. 네, 꼭 구분해야 돼요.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게 요 두 문장이 애매한 거를 조금 제가 옵시디안에다가 좀 넣어가면서 할 건데 <clears throat> 어딨지? 일본어 요 부분에다가 이제 에서 뒤에 いけません이 나오는 거 이거랑 이따가 또 뭔가 나올 거예요. 요건 일단 맞았으니까 쉬움 누르고 넘어가는데 저는 이 날짜를 어떻게 말하는지 몰라요. 어, 아, 私はこの日付をどういうのかわかりません.
私はこの日付をどういうのかわかりません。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나오는 거 잘 이해 안 됨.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どういうのか 가가 왜 どういうのか인지 잘 이해 안 됨. 이 부분 좀 나중에라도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시간대는 이렇게 되고 이건 맞췄으니까 넘어갑니다. 꼭 しっかり 이렇게 됩니다.
しっかり。
네.
私の答えが正しかったので、簡単ボタンを押します。
私の答えが正しかったので簡単ボタンを押します。어, 제 답이 맞았으므로 <clears throat> 쉬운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이 얘기거든요.
自己学習。
自己学習는 자기학습이라고 해서 이게 독학이랑 똑같은 거겠죠. 自己学習,自己学習 이런 식으로 되는데 네, 그렇더라고요. 이건 한국에서는 안 쓰는 단어예요. これは韓国では 어, 使う가 들어가야 되니까 これは韓国では使われないこれは韓国では使われない単語です。
これは韓国では使われない言葉です。
言葉です. 이것도 틀렸는데 맨날 言葉単語 저거 틀리는데 여기에서도 여기에서 使われない에서 왜 は가 들어가는지 모르겠음. 이런 것들 기록을 조금씩 해나갈까 합니다.
좀 이해를 하고 싶어요. 지금 그냥 외우는 게 아니라. 다시 구별은 区別입니다.
区別。
그래서 저는 일본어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それで 내지는 だから 이렇게 되겠죠. だから私は日本語で話だから私は日本語で話を始めました。
だから、私は日本語で話し始めました。
<clears throat> 여기에서도 日本語を 일본어를 始めました 라고 해야 할 것 같은데 を가 안 들어가는 거 약간 자신 없음. 진짜 그거 진짜 맞는 건지 자신 없음. 이런 것들을 조금씩 기록을 해볼게요. 무튼 틀렸으니까 다시. 이건 저와 언어 교환을 하는 일본분을 위한 문장입니다. 엄청 어렵죠. これは <clears throat> 언어 교환도 지금 기억이 안 나요. 뭐 긴 韓国교환 뭐 이런 엉, 인,韓国교환 이런 식으로 됐던 것 같은데 これは 음, 私と韓国交換している方のための文です.の가 세 개가 들어가는데
これは私と言語交換をしている日本の方のための文です。
자, 이것도 이해 안 되는 게 너무 많으니까 머리가 이걸 외우질 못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これは私と 나와 여기는 이해가 돼요. 私と는 이해가 됩니다. 뭐 韓国交換인지 뭔지 언어 교환도 그냥 외워야 되는 부분이고 している 하는 日本の日本の方の 상대 方日本の方のためのための까지 이해가 돼요. 에서 ための 무엇을 위한 인 걸 알고 方の 아는데 方の가 왜 나오는지 모르겠고 뭐뭐 하는 분이 정확히 여기서 어떤 소리로 만들어진 건지 이해가 안 됨. 어떤 단어라고 하는 게 낫겠다. 단어. 이거예요. 이게 문제인 거예요. 이런 문제가 좀 많아요, 지금. 그래서 그러니까 맥락 없는 소리를 기억하려니까 너무 힘든 거죠. 일단 다시 누를 건데 한 번 더 듣죠.
これは私と言語交換をしている日本の方のための文です。
これは私と言語交換をしている日本の方の日本の方のための文です。 여기에서 하나씩 볼게요. 아니야, 이건 일단 넘기고
次回は当てます。
次回は当てます. 다음번에는 맞추겠습니다. 이 얘기죠. <clears throat> 이건 한국에서는 안 쓰는 단어예요. 그래서 これは韓国では使われない言葉です。
これは韓国では使われない言葉です。
これは私と韓国交換これは私と韓国交換している日本語の方のための文です。
これは私と言語交換をしている日本の方のための文です。
言語交換입니다. 다시. 어, だから私は日本語 어, だから私は日本語を話し始めました。
だから、私は日本語で話し始めました。
대가 빠졌죠. だから私は日本語で話し始めました。 다시. 어, これは私と言語交換している日本の方のための文です。
これは私と言語交換をしている日本の方のための文です。
일단은 맞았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다음번에 또 틀린단 말이죠. 어, だから私は日本語で話し始めました。
だから、私は日本語で話し始めました。
네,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거 먼저 좀 여기에 대한 답변을 좀 제가 스스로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케마생, 하나는 이케마센이에요. 그래서 어, 뭐 하지 않으면 안 돼 라는 말을 할 때 방법이 두 개 같은데 여기에서 탐색으로 들어가서 좀 볼게요. 해야 해. 뭐 이런 거 있어요. 꼭 구분해야 해요. 이거 두 개가 있, 아니 하나가 있는데 이게 있고 그 다음에 안 돼. 이거 뭐뭐 하지 않으면 안 돼. 하지 않으면 이런 게 있을 텐데. 아, 일본에 이건 여기 없어요. 참. 딴 데 있어. 얘가 어디냐면은 여기 전체에서 보면 아마 있을 거예요. 일본에 카나라즈 이카 야, 니온에 카나라즈 이카나케레바 나리마생 이렇게 되거든요. 나리마생을 써볼까요? 그러면은 나리마생 이렇게 되는데 나오죠. 교토는 꼭 가봐, 일본은 꼭 가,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 어떤 거는 나리마센이고 어떤 거는 이케마센인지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 제가 지금 왜 이게 안 맞아? 일본에 꼭 가봐야 해요. 문장은 왜 나리마생인가? 이 차이를 저는 이해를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헷갈리는 거예요, 두 개가. 그래서 이 두 개를 지피티한테 물어보고 답을 조금 찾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I have a question. 음, okay, uh, there are two uh, similar Japanese sentences below. One은 이거고 they both use must, but one uses 이케마생 and the other uses 나리마생. <clears throat> 이가 빠졌네. How are they different? 이게 어떻게 다른지를 좀 물어봤습니다. 맥락이 약간 다르다고 하는데 첫 번째 거는 맞고 틀리고의 문제라고? 어째서? 이게 어째서 그런 건데? 다음 거 볼게요. 일단 일단 볼게요. 이거는 그러니까 진짜 must고 이건 진짜 must고 그러니까 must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지 않으면 어쩔 것이다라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should랑 must 차이인가? 좀 볼게요. 뭔지는 알겠어. 그러니까 이건 이 문장이 아니어야 돼요, 원래는. 나리마생은 그러면 엄청나게 강한 거기 때문에 친구가 "야, 너 일본에 진짜 가야 돼." 이렇게 하는 건 권유잖아요. 근데 이건 권유가 아니었던 거야. 이렇게 되면은. 이건 그냥 죽어도, 죽어도 가야, 시체로라도 가야 돼. 이 얘기가 돼버리는 거지. 약간 뉘앙스가. 우리나라에는 그런 게 없지만요. must와 should의 차이 같은데 보면은 the first sentence focuses on the necessary, necessary of making clear this distinction or differentiation.
나 이거 이해가 안 된다. 이해가 안 된다. 오케이. 아, 그러면은 give me the two in Korean. 두 개를 한국어로 달라고 해볼게요. 뭐가 다른 거야? 음, 해- 구별해야 합니다. 일본에 가야 합니다. 반드시 명확하게 구별. <clears throat> 카나라즈가 들어갔을 뿐이잖아. 아, 나 진짜 모르겠네. 그러면은 이걸 주고 다른 걸로 바꿔볼게요. 이걸 예를 들어, 그러니까 뒤만 바뀌면 되는 것 같은데 이거를 그냥 이걸로 바꿔봐. 나리마생. 나리마생으로 바꿀게요. 이것도 된다고? 그러면은 그러니까 must가 강한 거예요. 나리마생은. 알겠어. 조금 알겠는데 그럼 뭔 상관이냐고, 이케마생이랑 도대체. 이케마생은 뭐야 그럼? 이거 한국어로 줘봐. 똑같을 텐데. 그러니까 한국어에선 없는 개념인 거예요. 이런 게 좀 약간 확실히 구별해야 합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명확하게 구별해야 하는데 똑같잖아. 그러니까. 그러면 이거 두 개 다 이렇게 해서 달라고 할게요. 나리마생이랑 이케마생을 달라고. 구분 안 돼. 차이가 없냐라고 다시 물어볼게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여기에서 내가 봐야 될 거는 이케마생과 나리마생을 쓴 사람. 아, 이거 안 되는구나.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하자. 이 두 개의 차이점을 물어볼게요. 인터넷에다가. Word choice must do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아마도 누가 물어본 것 같아요. 얘네를 한번 읽어보면은
H T T P S colon slash slash Japanese.
아니야, 이거 읽으라니까.
H T T P S colon
아니, 왜 이거밖에 못하죠, 왜?
なければならない。
versus
なくてはいけない。
いけない, ならない. 그러니까 이거 두 개가 맞아요. いけない. 그러니까 이 두 개가 약간 격식 있는 폼으로 바뀐 것 뿐인데 なる, 나, ならない가 있고 なりません, 그러니까 부정형이잖아요. ません이니까 나, なら에다가 ならない니까 부정, なる의 부정형이고 いけ의 부정형이란 말이에요. 저게. 어, 차이점이 뭐냐고. 그래서 그래서 누군가 답변했겠죠. 그러니까 얘도 똑같은 거 물어봤을 겁니다. 아마. 食べ食べなければならないよ. 나, ならないよ. 食べなければならないよ. 먹지 않으면 안 돼요. 이거 같은데. 食べなくてはいけいけいけないよ 이렇게 돼 있는데 두 개가 약간, 그러니까 두 개가 있나 봐요. Must 폼에. Answer를 볼게요. 맞네. When you been told to do it or when it's rather a burden to you. 뭔, 뭔 개소리야 진짜. 그러니까 should랑 must 같긴 한데 완전히 똑같은 개념일 수는 없고. 음. 그런 케이스 같은데 근데 딱히 설명되는 부분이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게 지금 영어로 일본어를 물은 거고 나는 이걸 한국어로 다시 이해를 해야 돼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냥 가장 간단하게 말할 수 있는 부분이 must랑 should야. 그러니까 하나는 그냥 절대 뭐뭐 하면 안 된다는 얘기고 다른 하나는 뭐뭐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약간 다른데 한국어로 설명이 안 됩니다. 우리나라에는 없으니까 이런 게. Should는 하지 않으면은 불이익이 따를 것이다 라는 게 약간 들어있는 거고 must는 그냥 해야만 되는 거예요. 그 차이 같은데. 그러면은 여기에서 내가 궁극적으로 해야 되는 질문은 둘 다 그렇게 그냥 한쪽으로 몰았어도 되느냐예요. 왜냐면은 공부하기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하면은. 그래서 이것 때문에 고생하고 싶진 않아.
Can I just use one way to both sentences? 그래서 한 가지 방법을 그냥 쓸 수 있냐고 물어보고 싶어요. 된대네. 된대요. 이케마센도 되고 나리마생도 된대요. 그러면 둘 중 하나만 쓰면 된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나는 이거를 갖다가 이게 must가 더 맞아요. 그러면은 잠깐만, 음, 어떤 게 좀 어떤 게 더 맞냐면은 더 범용성이 높은 거는 must거든요. should보다. 아니야, 상관없어. 근데 이게 점점 흐려지기 때문에 어차피 의미 없을 텐데. 일본어라고 이게 의미가 있겠어? 아, 차이가 있네. 근데 진짜 누가 시켜서 뭐 그런 거고 이거는 그냥 진짜로 해야 된다 뭐 이거면은 나는 그냥 이거 할래요. 이케마 이케 이케를 쓸래요. 이케. 그래서 저는 이걸 갖다가 물어볼 건데 여기에다가 이케로 통일할 수 있냐고 고쳐달라고 하겠습니다. 이케마생 이거잖아요. 그죠? 아, 헷갈린다. 진짜 헷갈린다. 이런 게 너무 많아, 일본어에. 한국어가 더 많겠지만. 이케마생 이케나이. 아, 진짜 스트레스 엄청 받는데 이것 때문에. 아, 이거 그냥 해결만 해놓고 다음으로 미룰게요. 왜냐면 저도 잠을 자야 되는데 잠을 못 자요. 이러면은 아침에 뛰는 것 때문에라도 일찍 자야 됩니다. 이거는 둘이 별 차이 없는데 나리마생은 누가 시켜서 해야 되는 상황이고 이케마생은 다른 옵션이 없는 상황. 즉 이케마생은 must에 가깝고 나리마생은 should에 가깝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이것만 일단 하나 해결해 놓고 여기서 매듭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틀리면은 그냥 둘 중에 하나만 써도 맞는 걸로 하고 넘어갈 거예요. 어딨어? 이건 끝났잖아요, 이제. 그죠? 네, 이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서 더 이상 가면 안 돼요. 이것도 지금 빨리빨리 끝내고 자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어, 일본어 오늘 추가한 문장들도 엄청 어려워요, 진짜. 오늘 새로 나올 문장들 엄청 어렵습니다. 또 볼 수 있나? 새 카드? 탐색으로 못 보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다음 것도 해야 되기 때문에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